안녕하세요. 공유하고 싶은 옆집 약사 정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완소녀 정하늘입니다.
우우.
완전 소처럼 일하는
<laughs> 스튜디오만 있다가 오늘은 이번에 좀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보이시나요?
새소리.
View가 안 좋은데?
여러분, 이제 가을이 왔습니다. 외로움의 계절.
순간 턱 막혔어요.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laughs> 아니, 이거와 별개로 사실 가을이면, 가을이면 건조해지는 계절이잖아요.
아, 맞아요. 저 요즘 그래가지고 완전 극강 보습 크림 같은 거 막 바르거든요.
어.
그나마 그래서 살 것 같더라고요.
아, 건조.
완전 건성.
지성. 극지성.
아, 근데 이게 건조한 게 사람만 건조한 게 아니라 댕댕이나 이제 야옹이들도 되게 건조함을 많이 느낀다고 해요.
아, 그쵸. 지금 사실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털갈이 시즌이잖아요.
네.
봄, 가을에 털갈이를 하면서 그 당시에 이제 건조증이 생겨가지고 각질이 많이 떨어진다던가 피부병도 잘 걸리는 시즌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게다가 강아지 스트레스를 풀어주기 위해서 많이 산책을 하다 보면 더구나 그 발바닥에 각질이 생겨서 건조해지는 분들도 좀 많죠.
강아지분들도?
강아지분들.
나보다 나이가 많을 수도 있죠. <laughs> 그치.
저는 강아지들도 피부건조증 있다는 얘기 처음 들어보는데 그게 많이 있어요, 실제로?
음, 생각보다 많아요. 저희 강아지 같은 경우는 사실 유기견이었거든요. 그 데리고 왔을 때 피부병이 있었고 간지러워갖고 막 전신을 긁기도 했었어요.
음.
그리고 너무 많이 바깥에 있다 보니까 발바닥 사이가 각질도 많이 나오고 거칠거칠해져서 만지면 정말 무슨 사포 문지르는 느낌?
음. 음.
애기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막 젤리 같은 이렇게 이렇게 먹고 싶은 어, 그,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강아지들이 많이 걷고 그다음에 건조증이 심해지면 거기가 거칠거칠해지면서 사포 같은 느낌이 좀 나기도 하거든요.
음. 건포도 젤리. <laughs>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어, 그쵸. 동물들한테도 그런 관리하는 크림들, 발바닥이라던가 건조증이 생기는 부위에 재생을 하고 이제 피부를 건조한 것을 촉촉하게 유지해줄 수 있는 제품들이 좀 있어요.
음. 음.
한방에 자운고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음.
실제로 피부의 건조를 도와주는 제품이기도 하고 사람에게도 약으로 쓰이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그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마밤.
빠밤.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유펫 레드 허니밤이에요.
오. 오.
자운고라고 하는 성분이 댕댕이에게도 쓰일 수 있도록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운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아토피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음.
건조함을 가라앉히고 피부를 약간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죠.
되게 그럼 순하기도 하겠네요.
음, 혹시 의료용 꿀 들어본 적 있어요?
꿀이 뭐 있다 하는 건 들어봤는데 의료용 꿀 자체는 처음 들어봤어요. 음.
농도가 좀 높은 경우에는 메디컬 허니 플러스 십오 이상부터는 의료용으로 쓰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실제로 습윤 밴드에도 들어가서 피부 상처난 것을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런 꿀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 꿀이랑 아까 먼저 말씀하신 그 성분
자운고랑 그런 성분들이 다 들어가서 좋은 고급, 사람에게도 사실 쓸 때 좀 비싼 <laughs> 성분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싼. <laughs> 그러면은 발랐을 때 댕댕이한테 발랐을 때 피부도 재생이 되고 보습까지 되는 그런 제품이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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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다. 머랭이 사줘야 되겠다.
<laughs> 약간 발바닥 같은 경우 마찰이 되게 심하잖아요.
음. 네.
사람도 자꾸 여러 개 쓰다 보면 손, 손이 혹은 발이 거칠거칠해지고 막 거기서 각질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음.
그런 거를 방지해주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천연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반려동물들이 좀 핥아도 무해한 성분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먹을 수도 있다고 되어 있는데 <laughs> 그냥 먹어보실래요?
뭐, 먹어요? <laughs> 잠시만.
그리고 아니요, 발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뚜껑을 열고 진짜 화장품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특히 선스틱.
약간 썬밤. 어.
오, 선바 선바 선스틱 이렇게 되어 있고 살짝 열어서 발라보겠습니다.
네.
오, 잘 발려요. 약간 어, 뭐라 그러지? 아로마 오일하고 마사지 받은 느낌?
음, 뭔지 알 것 같아요.
음, 그럼 실제로 강아지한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입장! 순돌이는 마당이 있으니까 야외, 야외에서 자꾸 많이 걷잖아요.
맞아요.
근데 물론 어리니까 뽀송뽀송 할 테지만 발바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돌이 소개부터 한번 좀 해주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이건 순돌이 칠 개월 됐나? 이름은 순돌이고요. 최근에 중성화했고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칠 개월 차 골든 리트리버입니다.
양.
귀여워. 자, 오늘은 순돌이 그러면 한번 발바닥, 네, 순돌이 발바닥에 보면은 어, 건조한데요?
발바닥을 보도록 할까요?
근데 살짝?
음, 만약 이렇게 마당에 가서 앞뒤로 걸어 다니면은 풀이랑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마찰에 있어서 건조해지기도 하고 가을에 좀 더 건조해지기도 해요.
음.
그 말랑말랑한 젤리가 좀 더 굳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제는 순돌이에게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그 발바닥에 이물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먼저 물티슈나 알코올이 담긴 티슈로 발바닥을 먼저 닦아줍니다.
오, 물고 싶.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휴지 안 돼, 안 돼, 안 돼. 순돌 안 돼.
어, 잘했어, 잘했어.
음.
발바닥에 바르기 전에 먼저 밤 앞에를 알코올 솜으로 최대한 닦아주세요. 닦아준 다음에 아까 닦은 아까 승승 <laughs> 맛보는 거 봐.
발바닥도 닦은 손에.
밤이 잘 녹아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밤 바르기 끝!
그러면 좀 만졌을 때도 부들부들한 걸 느낄 수가 있고 이제 건조했었던 발바닥 같은 경우에도 촉촉해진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 바른 다음에는 물티슈나 알코올 솜으로 겉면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고요. 왜냐면은 이게 병균이 있을까봐 맞죠?
그쵸? 왜냐면은 거기서 다른 물, 불순물이 들어가서 거기서 자라게 될 수도 있으니까 꼭 마무리하신 다음에 닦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먼저 안으로 끝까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캡을 씌워주시고 마무리 딱 덮은 다음에 냉장 보관해주시면
네, 됩니다. 상온에서 보관할 경우에는 녹을 수가 있으니까 사용하신 다음에 꼭 냉장 보관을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음.
안 그러면 녹아서 여기 바깥으로 흘러내릴 수도 있고 그 바깥으로 흘러내린 부분이 오염될 수도 있으니까요.
음. 맞아요.
이게 발바닥에만 바르는 게 아니죠?
네, 건조한 부분에도 다 받을 수 있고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염증 치료가 된 다음에 피부가 좀 거칠거칠해질 수 있을 때 그쪽에도 바르셔도 됩니다.
오.
물론 염증이 생긴 다음에는 바를 수가 없는 거예요?
염증 치료제는 아니니까요.
아, 그럼 예방 차원에서 좀 건조한 부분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그때는 또 발라도 되는 부분이고, 그거 막 털하고 좀 엉기지 않을까요?
네네네네.
아까 발라봤을 때 금방 흡수가 되어서 털하고 엉김은 없더라고요. 어, 오히려 털을 조금 부드럽게 해주는 느낌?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네, 제 손도 보습된 느낌이에요, 발라주다가.
극건성.
<laughs>
이거 뭐 강아지뿐만이 아니라 고양이나 뭐 심지어 가축들도 가능한 건가요?
네, 실제로 가능하죠. 반려동물용으로 나온 동물의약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강아지를 가지고 얘기했지만 고양이나 아니면 다른 동물들에게도 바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수중 생물에게는 어렵겠죠.
아, <laughs> 원래 촉촉한 친구들.
음.
그럼 만약에 이제 강아지들이 피부염이 생겼다. 그걸 때는 바르는 약은 아니지만 그럼 그때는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되나요?
만약에 피부염이 생겼다면 먼저 동물병원에 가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음.
자운고가 상처 회복 효과가 있다곤 하지만 실제로 어떤 피부염에 걸렸는지는 테스트를 해보고 정확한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치료를 완료하고 건조해졌을 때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보습 용도로 이렇게 화장품처럼 바를 수 있는 제품인 거네요.
네. 가을철 사실 많이 산책들 많이 가시죠.
음.
등산을 하기도 하고 산책을 많이 가시는데 갔다 왔을 때 강아지가 건조하다면 이 제품을 사용하셔서 강아지가 촉촉하게 가을을 보낼 수 있도록 하시는 건 좀 어떨까요? 그러면 강아지도 건강하고
아, 집사들도 행복하고 병원비 나갈 일 없고.
나 사실 나는 이거 내 발 각질에 좀
<laughs>
그
그 정도로 사람이랑 거의 동일하게 화장품처럼 쓸 수 있다는 거죠.
음.
굳이 또 강아지 걸 그렇게 또 뺏어가지고 또 해야겠어요?
돈이 없어.
<laughs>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요즘 거 비싸.
음, 오늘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사항들이 있거나 아니면 또 다른 제품들이 있다면 저희한테 소개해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공부하고 찾아서 여러분께 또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